LA 다저스가 내셔널리그 서부 지구 선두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최근 팬들의 마음을 졸이게 하는 소식들이 연이어 들려왔습니다. 바로 마운드의 미래를 책임질 신예 투수 사사키 로키 선수의 부상 업데이트, 그리고 팀의 심장이자 타선의 핵인 프레디 프리먼 선수의 끊이지 않는 부상 투혼 소식인데요. 마운드에선 부상 병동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투수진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타선은 프리먼 선수의 활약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다저스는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사사키 선수의 복귀는 언제쯤 가능할까요? 그리고 프리먼 선수는 대체 어떤 정신력으로 부상에도 불구하고 이런 괴물 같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다저스의 최신 부상 소식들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팬들의 반응은 어떤지, 그리고 이 부상들이 다저스의 월드시리즈 2연패 도전 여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다저스 팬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영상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다저스는 이번 시즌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선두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특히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중요한 시리즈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이제는 뜨거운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홈 3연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에서 다저스의 가장 큰 숙제 중 하나는 바로 투수진의 부상 문제입니다. 선발 로테이션과 불펜에 걸쳐 크고 작은 부상들이 이어지고 있어 팬들은 매 경기마다 불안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신예 우완 투수 사사키 로키 선수의 부상 소식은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사사키 선수는 지난 5월 9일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경기에서 어깨 충돌 증후군 진단을 받으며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본 프로야구 퍼시픽리그를 평정하고 다저스에 합류한 그의 데뷔 시즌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사사키 선수는 25세 미만 선수 규정으로 인해 1년 76만 달러의 마이너리그 계약과 650만 달러의 계약 보너스를 받으며 다저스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메이저리그 데뷔 후 첫 8번이 선발 등판에서 그는 4.72의 평균 자책점, 1.492 WHIP를 기록했으며 34.1이닝 동안 24개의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분명 일본에서의 압도적인 모습과는 차이가 있었지만 이는 새로운 리그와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흔히 겪는 시행착오로 해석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잠재력을 믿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부상은 이 적응 과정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다행히 최근 마크 프라이어 투수 코치가 사사키 선수의 상태에 대한 희망적인 업데이트를 전했습니다. SI의 게이브 스몰슨 기자에 따르면 프라이어 코치는 사사키는 통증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진도를 나갈 만큼 충분한 강도로 던질 수 있는 지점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가볍게 캐치볼을 하고 던지는 동작을 연습하는 정도이지 아직 공을 강하게 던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다저스가 사사키 선수의 재활에 대해 매우 신중하고 인내심 있게 접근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투수 부상, 특히 어깨 부상은 재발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갖고 완벽하게 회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저스는 당장의 전력 손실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사키 선수의 커리어를 보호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15일짜리 부상자 명단에 올라 있으며 시즌 내내 그의 상태는 면밀히 모니터링될 예정입니다. 일부 팬들은 사사키 선수의 복귀가 늦어지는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하기도 합니다. 지금 당장 선발 투수가 필요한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라는 불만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선수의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저스가 단순히 한 시즌의 우승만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사사키 선수의 재활 과정은 다저스 투수진의 깊이를 가늠하고 젊은 유망주들을 어떻게 육성하고 관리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완전한 회복과 마운드 위에서의 멋진 복귀를 기대하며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마운드에 사사키 선수가 있다면 타선에는 끊임없이 부상과 싸우면서도 경이로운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다저스의 1루수이자 중심 타자 프레디 프리먼 선수입니다. 지난 화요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11대1 대패는 다저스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패배보다 더 걱정스러운 소식이 있었으니 바로 경기 도중 프리먼 선수가 부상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은 디 애슬레틱의 파비안 아르다야 기자 등 취재진에게 프리먼 선수가 화요일 경기에서 대퇴사두근의 불편함을 느꼈으며 현재 이를 관리하며 경기를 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부상 소식에도 불구하고 프리먼 선수는 다음날 수요일 파드리스와의 경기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 4타수 1안타 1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5대2 승리에 기여했다는 점입니다. 프리먼 선수가 부상을 안고 뛰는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그의 부상 투혼은 이미 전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발목을 접질렸음에도 불구하고 포스트 시즌 내내 부러진 늑골 연골을 안고 뛰었으며 결국 월드시리즈 MVP까지 거머쥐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시즌이 끝난 후 발목 수술을 받았지만 재활 과정에서 다시 늑골 통증으로 인해 일본에서 열린 다저스의 개막전 시리즈에 불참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4월 초 그는 샤워하다가 수술한 발목을 삐끗하는 어처구니없는 부상으로 또다시 10경기를 결장했습니다. 이제 대퇴사두근 부상까지 겹치면서 프리먼 선수는 또 하나의 부상 장애물을 넘어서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일반적인 선수라면 이렇게 연이어 부상을 당하면 경기력 저하는 물론 장기간 결장이 불가피할 것입니다. 하지만 프리먼 선수는 다릅니다. 경이롭게도 이 모든 부상들이 프리먼 선수의 타격 생산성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습니다.
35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타율 0.347, 출루율 0.417, 장타율 0.579를 기록하며 OPS는 무려 0.996에 달합니다. 현재 내셔널리그 타율 1위를 달리고 있으며 메이저리그 전체 OPS 순위에서도 4위를 기록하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나이를 무색하게 하는 말 그대로 괴물 같은 활약입니다. 프리먼 선수의 최근 부상이 당장 결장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은 다저스 팬들에게는 분명 고무적인 소식입니다. 다저스가 월드시리즈 2연패라는 원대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프리먼 선수의 건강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다저스는 내셔널리그 서부 지구 선두를 간신히 지키고 있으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 겨우 반경기 차로 앞서고 있는 불안한 상황입니다. 투수진의 잇따른 부상이 타선에 더 큰 부담을 지우고 있는 만큼 프리먼 선수의 활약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물론 프리먼 선수가 100%의 컨디션이 아닌 상태에서 계속 경기를 뛰는 것은 장기적으로 다저스 시즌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누적된 피로와 부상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의 80% 컨디션조차도 리그의 다른 대부분의 선수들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쯤에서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과연 사사키 로키는 언제쯤 건강하게 복귀할 수 있을까요? 프리먼은 지금처럼 계속 출전해도 괜찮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